사람의 삶에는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존재하는 징조들이 있습니다. 건강이 무너질 때도 작은 신호가 먼저 나타나듯이 영적인 삶에도 위험을 알리는 신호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미끄러지기 전에 경고하시고 넘어지기 전에 징조를 보여주십니다. 그러나 그 징조를 무시하거나 대수롭지 않게 여기면 결국 영적인 위기 속으로 빠지게 됩니다. 믿음의 길을 걷는 성도라면 늘 깨어서 하나님이 경고하시는 신호를 분별해야 합니다. 오늘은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 위험의 징조를 살펴보며 우리의 삶을 다시 돌아보고자 합니다. 첫째, 은혜를 받았던 순간을 과거의 이야기로만 남길 때 위험합니다. 신앙의 길을 걷다 보면 누구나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경험한 순간이 있습니다. 처음 예수님을 만났을 때 느꼈던 감격, 기도 가운데 주셨던 응답, 말씀을 통해 새 힘을 얻었던 순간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 은혜의 순간은 우리의 믿음을 굳건하게 세우는 기초가 되며 또한 어려운 길을 걸을 때마다 다시 일어서게 하는 힘이 됩니다. 그러나 그 은혜가 현재의 삶 속에서 살아 움직이지 않고 오직 과거의 이야기로만 남아있다면 그것은 영적 위험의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언제나 현재의 삶 속에서 역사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믿음이 어제만의 이야기가 된다면 오늘의 삶은 점점 메말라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를 보면 이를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을 체험했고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공급받았으며 반석에서 생수가 터지는 놀라운 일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그 은혜의 기억은 과거의 사건으로만 남게 되었고 현재의 삶에서는 불평과 원망이 가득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과거에 베푸신 은혜를 현재의 믿음으로 연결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들의 발걸음은 광야에서 멈추고 말았습니다. 과거의 은혜를 붙잡고 오늘의 순종으로 이어가지 못하는 것은 결국 믿음을 잃어버리는 길로 가게 하는 무서운 위험이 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만난 간증은 풍성하게 할 수 있으나 지금의 삶에서 주님의 은혜를 누리지 못한다면 이미 영적인 위험 속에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신앙의 고백이 오래된 추억 속에만 머물고 오늘의 삶을 변화시키는 힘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면 그 믿음은 점점 힘을 잃어갑니다. 주일에 교회에서 간증할 때는 과거의 체험을 나눌 수 있지만 정작 평일의 삶에서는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감사가 사라져 있다면 그것이 바로 경고의 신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단지 과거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에 만족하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 은혜를 현재의 삶 속에서 살아있는 믿음으로 이어가기를 원하십니다. 은혜를 과거에만 묶어두는 신앙은 결국 외식적인 신앙으로 변질될 위험이 큽니다. 입술로는 하나님의 사랑을 말하지만 실제로는 그 사랑이 오늘의 삶에 영향을 미치지 못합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갈망이 점점 사라지고 대신 습관적인 신앙생활만 남게 됩니다.
예배 자리에 앉아있지만 마음은 뜨겁지 않고 기도하는 입술은 움직이지만 실제로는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교제가 없는 상태에 머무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오래된 사진첩을 꺼내보며 예전의 추억을 이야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아무리 아름다운 추억이라도 현재의 삶을 살리는 힘이 되지 않는다면 그것은 단순한 과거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과거의 은혜를 회상하는 데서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오히려 그 은혜를 오늘의 순종으로 연결하고 내일의 믿음의 결단으로 이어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과거의 사건 속에서만 계신 분이 아니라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다가오시고 기도를 통해 응답하시며 상황 속에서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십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과거의 은혜를 기념하며 감사할 뿐 아니라 지금도 새롭게 주시는 은혜를 갈망하고 붙잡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여전히 은혜를 베푸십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은혜를 붙잡으려는 마음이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만약 과거의 은혜만을 붙잡고 지금은 더 이상 새로운 은혜를 구하지 않는다면 그것이 바로 영적 위험의 징조입니다. 그러므로 항상 깨어서 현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경험해야 합니다. 그 은혜를 통해 믿음은 계속 자라나고 우리의 삶은 날마다 새로워집니다. 과거의 은혜가 오늘의 순종으로 이어지고 오늘의 순종이 내일의 믿음으로 열매 맺을 때 우리는 영적인 위험에서 벗어나 참된 생명 안에 거하게 될 것입니다. 둘째, 시험을 이길 힘을 기도에서 받지 않고 의지적으로만 버티려 할 때 위험합니다. 신앙생활은 언제나 시험과 유혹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늘 함께 하시지만 동시에 우리 앞에는 넘어뜨리려는 세상의 공격과 사탄의 유혹이 끊임없이 다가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시험 앞에서 기도보다 자신의 의지와 노력으로 버텨보려는 태도를 보이곤 합니다. 물론 믿음의 의지와 노력은 중요합니다. 그러나 기도 없이 자신의 힘만으로 버티는 것은 마치 뿌리 깊은 나무가 아니라 얕은 흙 위에 선 나무가 폭풍을 견뎌보려 하는 것과 같습니다. 겉으로는 서 있는 것처럼 보여도 강한 바람이 몰아치면 결국 쓰러지고 맙니다. 예수님께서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십자가를 앞두고 간절히 기도하셨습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셨고 완전한 순종의 마음을 가지신 분이셨습니다. 그러나 시험과 고난의 순간을 의지만으로 견디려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땀이 피가 되기까지 간절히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며 힘을 얻으셨습니다. 이는 우리에게 분명한 교훈을 줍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조차 기도로 힘을 얻으셨다면 우리는 더더욱 기도를 통해 영적인 능력을 공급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도 없이 시험을 이기려는 사람은 스스로를 과신하는 사람입니다. 처음에는 버틸 수 있을 것처럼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결국 지치고 무너집니다. 왜냐하면 시험은 단순히 마음을 단단히 먹는다고 해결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시험은 우리의 눈과 귀를 흔들고 우리의 감정을 휘몰아치게 만들며 상황을 억누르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힘으로는 그것을 끝까지 견뎌낼 수 없습니다. 결국 기도를 떠난 사람은 하나님과의 연결이 끊어진 채 홀로 싸우게 되고 그때 무너짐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사탄은 우리가 기도하지 못하게 방해합니다.
왜냐하면 기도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을 공급받기 때문입니다. 기도할 때 우리의 마음이 새로워지고 믿음이 회복되며 성령의 능력이 부어집니다. 그러나 기도가 끊어진 순간부터 우리의 영혼은 메말라가기 시작합니다. 바깥으로는 아직 신앙을 지키는 것처럼 보이지만 속은 점점 허물어지고 약해져서 작은 시험에도 쉽게 흔들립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 위험의 징조입니다. 기도는 단순한 종교적 행위가 아닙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호흡입니다. 기도가 끊기면 영혼은 숨을 쉬지 못하는 것과 같습니다. 숨을 쉬지 못하면 곧 죽음이 찾아오듯이 기도가 없는 삶에는 영적 죽음이 스며듭니다. 반대로 기도하는 사람은 상황이 아무리 어렵더라도 다시 일어날 힘을 공급받습니다. 기도는 환경을 즉시 바꾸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는 먼저 우리 자신을 변화시키고 시험을 이길 수 있는 새로운 시각과 인내심, 그리고 담대함을 주십니다. 많은 성도들이 의지와 노력으로 신앙을 지켜보려 애쓰지만 그것은 결국 자기 힘으로 하는 싸움이기에 오래가지 못합니다. 기도는 단순히 무릎을 꿇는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에 연결되는 영적 통로입니다. 시험을 이기는 힘은 결코 인간의 결단이나 노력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께 기도할 때 주시는 은혜로부터 흘러나옵니다. 그러므로 기도가 없는 신앙은 마치 칼집에 칼이 빠져 있는 것과 같아서 겉은 멀쩡해 보여도 실제 싸움에서는 힘을 쓰지 못합니다. 오늘 우리 삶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시험을 만날 때마다 스스로 버텨보려 하고 있지는 않은지 살펴야 합니다. 혹은 기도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스스로를 속이고 있지는 않은지 점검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의지적으로만 버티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로 힘을 얻기를 바라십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무릎 꿇을 때 하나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를 붙드시고 시험을 이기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기도 없이 시험을 이기려는 태도는 반드시 버려야 할 영적 위험의 징조입니다. 오직 기도 속에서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셋째, 믿음을 고백하지만 삶에서 열매가 사라지는 것이 위험의 신호입니다. 신앙의 가장 중요한 증거는 입술의 고백과 삶의 열매가 함께 어우러지는 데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고백은 여전히 입에 남아있지만 삶에서는 열매가 사라질 때가 있습니다. 처음 하나님을 만났을 때는 눈물이 있었고 감사가 넘쳤으며 작은 일에도 기뻐하고 순종하려는 열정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흐르면서 그 열매들이 점점 사라지고 형식만 남을 때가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기는 하지만 마음의 감격은 사라지고 말씀을 듣기는 하지만 삶으로 이어지지 않으며 섬김과 사랑의 손길은 점점 줄어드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이것은 분명 영적인 위험을 알리는 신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좋은 나무는 반드시 좋은 열매를 맺고 나쁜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은 반드시 삶의 열매로 나타나야 하며 열매가 없는 신앙은 뿌리가 마른 나무와 같습니다. 사도 바울도 갈라디아서에서 성령의 열매를 강조하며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사람은 사랑과 희락, 화평과 인내, 자비와 양선, 충성과 온유, 절제라는 열매가 반드시 맺힌다고 가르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앙의 고백이 입술에만 머물고 열매로 이어지지 않는다면 그것은 신앙이 병들었거나 이미 말라버린 상태라는 경고의 메시지일 수 있습니다. 열매가 없는 신앙은 겉모습만 남은 신앙입니다. 마치 잎사귀만 무성하지만 열매가 없는 무화과나무와 같은 모습입니다. 예수님께서 무화과나무를 보셨을 때 잎은 많았으나 열매가 없었고 결국 그 나무는 저주를 받아 말라버렸습니다. 이는 단순한 자연의 사건이 아니라 신앙에 대한 무서운 경고입니다. 외적으로는 예배드리고 교회에 참여하며 신앙을 고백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 삶 속에서 사랑과 섬김과 거룩의 열매가 없다면 결국 하나님께서 그 삶을 인정하지 않으신다는 무서운 말씀입니다. 열매가 사라지는 것은 천천히 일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게으름으로 시작됩니다. 말씀을 묵상하던 습관이 끊어지고 기도의 자리가 줄어들고 섬김의 손길이 멈춥니다. 처음에는 큰 차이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영혼은 점점 메말라가고 결국 아무런 열매도 맺지 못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신앙의 위험 신호입니다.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열매가 사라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앙의 열매가 반드시 삶에서 드러나야 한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열매 없는 신앙은 결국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신앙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입술만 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 나타나는 열매를 보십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그것은 반드시 행동으로 드러나야 하고 그 행동은 사랑과 섬김의 열매로 나타나야 합니다. 따라서 열매가 사라졌다면 지금이 바로 경고의 순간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 자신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의 신앙은 열매가 있는가? 아니면 고백만 있고 삶에서는 열매가 사라진 모습은 아닌가를 점검해야 합니다. 교회에 출석하고 신앙을 말하지만 가정에서는 사랑의 말이 사라지고 직장에서는 정직의 모습이 희미해지고 이웃과의 관계에서는 선한 영향력이 줄어들고 있다면 그것이 바로 영적 위험의 신호입니다. 믿음은 반드시 삶에서 열매로 이어져야 하며 그렇지 않으면 그 믿음은 껍데기만 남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고백과 삶을 함께 원하십니다. 입술로만 주여 주여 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주님의 뜻을 따르는 것을 바라십니다. 그러므로 열매가 사라졌음을 깨닫는 순간이 바로 다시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가야 할 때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실 때 잃어버린 열매를 다시 맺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다시 말씀을 붙잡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고 사랑과 섬김의 자리를 지킬 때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열매를 풍성히 맺게 하십니다. 믿음을 고백하지만 열매가 사라진다는 것은 영적 위기의 분명한 징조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깨닫고 주님께 돌아간다면 여전히 소망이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으시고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며 다시 열매 맺는 삶으로 회복시키십니다. 그러므로 지금 내 삶에 열매가 있는지 반드시 살펴야 합니다.
열매가 없다면 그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경고의 메시지임을 기억하고 즉시 주님께로 돌아가 열매 맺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넷째, 하나님 말씀을 듣고도 변화되지 않는 것이 영적 위험의 큰 징조입니다. 성경은 단순한 지식이나 정보가 아니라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우리의 생각을 새롭게 하고 마음을 깨끗하게 하며 삶을 거룩하게 이끌어가는 힘이 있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반복해서 듣고도 전혀 변화가 없다면 그것은 영적인 귀가 막혀 있거나 마음이 굳어져 있다는 경고입니다. 말씀을 듣기는 하지만 삶으로 옮기지 않고 머리로만 알고 끝나버리는 것은 영적 병이 깊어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는 사람을 거울로 얼굴을 보고도 곧 잊어버리는 자와 같다고 했습니다. 말씀을 들었지만 그 말씀이 삶 속에서 실제 순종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면 그 신앙은 껍데기에 불과합니다. 말씀은 우리의 길을 비추는 등불과 같은데 등불을 들고도 어두운 길을 그대로 걷는다면 그것은 무모한 일입니다. 결국 빛이 있는데도 빛을 외면하는 삶은 넘어지고 다치는 위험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마음을 찌르고 수술하는 기능을 합니다. 히브리서 4장은 하나님의 말씀은 좌우의 날선 검과 같이 우리의 속사람을 찔러 쪼개며 생각과 뜻을 감찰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말씀이 전해질 때 내 마음이 찔림을 받지 않고 양심이 전혀 흔들리지 않으며 삶의 변화가 없다는 것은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는 영적인 무감각의 징조이며 영혼이 점점 단단해져 하나님께서 주시는 경고를 받아들이지 않는 상태를 보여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수없이 들었지만 그 말씀을 무시하고 완악한 길을 걸어갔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아무리 경고해도 그들은 듣지 않았고 결국 나라가 무너지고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말씀을 듣고도 변하지 않는다면 결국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도 이와 같을 수 있습니다. 수많은 설교를 듣고 수없이 말씀을 접하지만 여전히 변화되지 않고 같은 죄를 반복하고 같은 자리에서 멈추어 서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무서운 경고입니다. 팀 켈러는 그의 책 기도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무너뜨리기도 하지만 동시에 다시 세우시는 힘이 있다. 이는 말씀 앞에서 우리의 자아가 깨지고 자존심이 무너지고 죄가 드러날 때 아프지만 바로 그 과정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세우신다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말씀 앞에 서서 변화를 경험하지 못한다는 것은 곧 말씀을 흘려보내고 있다는 뜻입니다. 말씀은 듣기만 해서는 안 되고 반드시 삶의 자리에서 순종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말씀을 듣고도 변하지 않는 이유 중 하나는 자기 합리화입니다. 말씀은 분명히 나를 향한 경고인데도 그것을 다른 사람 이야기로 돌리고 자신에게 적용하지 않으려 할 때 말씀이 삶에 들어오지 못합니다.
또 하나는 습관적인 신앙생활 때문입니다. 오랫동안 말씀을 듣다 보면 처음에 감격이 사라지고 새로움이 줄어들며 결국 익숙함 속에서 무뎌져 버립니다. 이렇게 되면 말씀은 들리지만 전혀 영향력을 미치지 못하고 그 사람의 삶은 계속해서 같은 자리에 머물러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듣고도 변화가 없다면 지금이 바로 회개할 때입니다. 말씀은 단순히 감동을 주는 이야기가 아니라 내 삶을 고치고 바꾸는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말씀을 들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귀 기울이고 작은 것이라도 순종해야 합니다. 순종이 쌓일 때 변화가 일어나고 변화가 쌓일 때 열매가 맺히며 열매가 맺힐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이 됩니다. 말씀을 듣고도 변하지 않는 것은 영적 위험의 신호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소망은 있습니다. 우리가 다시 말씀 앞에 겸손히 무릎 꿇고 성령께 우리의 귀와 마음을 열어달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실 것입니다. 말씀 앞에 설 때마다 마음이 찔리고 작은 변화라도 실천하며 주님의 뜻에 조금씩 가까이 나아간다면 우리는 더 이상 위험에 머무르지 않고 안전한 길로 걸어갈 수 있습니다. 말씀을 듣고 변화되는 삶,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진정한 신앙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네 가지 영적 위험을 마음에 깊이 새기고 그 경고 앞에 서서 다시금 자신을 점검하라는 초대입니다. 은혜를 과거의 추억으로만 남겨두면 신앙은 힘을 잃습니다. 기도에서 능력을 얻지 못하고 의지로만 버티려 하면 시험 앞에서 쉽게 흔들립니다. 입술로는 믿음을 고백하면서 삶의 열매가 사라지는 것은 내면의 경고음입니다. 그리고 말씀을 듣고도 변화가 없다는 것은 영혼이 무뎌지고 있다는 심각한 신호입니다. 이 모든 것은 우리에게 하나의 사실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살아있지 않으면 신앙은 껍데기처럼 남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두려움으로만 끝낼 필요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이런 위험의 신호를 미리 알려주시고 다시 회복의 길로 부르십니다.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단순합니다. 다시 기도의 자리에 서고 말씀 앞에 겸손히 서고 작은 것부터 순종하며 삶에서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음을 열어 성령께 의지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고 무너진 부분을 다시 세워주십니다. 그러므로 지금 이 순간이 새로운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위험의 신호 앞에서 무너지지 말고 그것을 회복의 기회로 삼는다면 우리의 신앙은 오히려 더 깊어지고 단단해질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걸음을 안전한 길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이 마음의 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댓글에 아멘이라고 남겨주시면 하나님의 은혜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언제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